우측에 보이는 건물들이 가산 디지털단지 전철역 인근 건물이다. 그리고 앞에 보이는 골목이 바로 가리봉동이다. 80년대 학생이었을 때 이 입구에 들어서면 늘 기분이 흥분되곤 했다. 여기는 극장도 많고 사람들도 아주 많았다. 지금은 중국 식당이 대부분이지만 예전에는 가리봉시장을 필두로 아주 좋은 주점과 식당들이 즐비했다. 여기가 가리봉시장 앞에 있었던 해성극장 건물이었다. 이 극장에서 박우상 감독님의 차이나타운을 봤었던 게 기억난다. 당시로선 아주 충격적인 액션씬이 많았다. 여기는 가리봉시장 아니다. 80년대 이것보다 한 10배는 컸다. 포장마차며 전부친 냄새가 가리봉동에 자욱할 정도였는데 시장 현대화로 지분공사했는데 예전만 못하다. 그래도 맛있는 중국 음식들이 많이 있다. 나중에 여기서도 먹어봐야겠다. 가리봉시장을 나오면 바로 가리봉 오거리가 나온다. 지금 봐도 약간 흥분된다. 80년대에는 가리봉시장에서 1차로 환전하고 나이트로 간다. 가리봉에는 당시 대형 나이트가 3개나 있었다. 그때 별명이 가리베가스였다. 토요일 오후에는 구로공단 노동자들과 학생들로 가리봉 오거리는 인산인해가 되었었다. 지금은 80년대와 2023년이 공존하는 모습이다. 한편은 80년이고 길 건너는 초고층 건물이 그득한 2023년이다. 영화 백투더 퓨처가 오버랩된다. 길 건너면 80년, 다시 건너면 2023년, 40년 세월이다. 예전에는 노동자들을 공순이 공돌이라고 비하했다. 내 친구들 누나와 형님들도 구로공단에서 일했던 친구들이 많았다. 80년대 가리봉은 수많은 구로공단 노동자들이 고된 노동을 마치고 술 한잔하고 영화라도 볼 수 있었던 유일한 쉼터이자 해방구였다. 물론 나 같은 고삐리도.
아직도 70년대에 지어진 건물들이 많이 남아있다. 건물 하나하나마다 다 나에게는 추억이 있다. 여기서 많이 놀았다. 기분이 울적하면 가리봉동에 온다. 그리고 멍하니 도로나 건물들도 본다. 여기서 영화 많이 찍었다. 아시다시피 마동석 영화도 그렇다. 잠시 후 주택들 영상 보면 아, 저거 어느 영화에서 봤는데 그런 건물 볼 거다. 여기가 가리봉극장 건물이었다. 지금은 고시원으로 바뀌었는데 여기서 안성기 주연의 기쁜 우리 젊은 날을 봤다. 이 극장은 서울극장에서 개봉했던 영화를 주로 위주로 상영해줬다. 이 영화 보고 펑펑 울었다. 이 자리에도 극장이 있었다. 빔 프로젝터를 활용해서 비디오를 크게 보여주는 극장이었다. 주로 성인 영화를 많이 틀어줬는데 여기서 실비아 누님 거 많이 봤다. 실비아 누님 보고 싶다. 이 건물은 80년대 가리봉동 최고의 극장 천일극장이다. 내가 확실히 기억하는데 여기서 깜보를 이 극장 개관 기념적으로 봤던 것 같다. 물론 여기서 개봉했다는 거 아니고 돌고 돌아서 여기로 왔단 이야기다.
운전자를 위한 꿀팁 7,000원 운전자 보험 카페.
알고 계세요? 교통사고가 나면 형사합의금, 벌금, 변호사 비용 이거 자동차 보험에서는 보장 못해요. 운전자 상해까지도 책임져드리는 7,000원 운전자 보험 카페.